먼저 접이식 의자의 목재를 table saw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 자른 목재에 접이식 의자의 모서리가 될 부분들을 둥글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둥근 부분은 자동 샌딩 기계로 이렇게 둥근 부분을 갈아줍니다. 그리고 보링기로 나사가 들어갈 부분을 동그랗게 뚫어줍니다. 이제 나사를 넣을 텐데 이렇게 서로 아구가 잘 맞도록 튼튼하게 조여줍니다. 그리고 다리가 될 부분은 수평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톱으로 바닥이랑 일직선이 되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또 서로 연결을 해줄게요.
둘 다 안 해. 이게 이렇게 헐렁헐렁한 이유가.
이번엔 상판을 본드로 붙여줍니다. 상판 3개를 먼저 붙여주고요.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붙여줍니다. 요거는 나중에 엉덩이가 앉게 될 것입니다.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클램프로 꽉 집어서 흔들리지 않게 붙여줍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런 의자가 탄생을 하는데요. 좀 더 튼튼하게 다리 양쪽에 지지대를 하나 더 붙여줄게요. 연필로 들어갈 부분을 표시를 하고 본드로 또 한 번 붙여줍니다. 의자가 될 상판 부분은 더 강력하게 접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보를 박을 텐데요. 이중 길이로 깊숙하게 구멍을 낸 후에 못을 박아줍니다. 그리고 그 못 위에 다보를 또 박을 거예요. 본드 듬뿍듬뿍 넣어주고 다보를 콕콕콕 박아주세요. 반대편 상판도 마찬가지고요. 오일 칠할 때 묻어나지 않도록 본드는 꼼꼼하게 닦아줄게요. 그리고 가구에 꽂힌 샌딩을 아주 가열차게 열심히 해줍니다. 샌딩을 열심히 해줄수록 아무리 못나게 조립한 가구라도 훨씬 예뻐 보이는 매직. 그러니 샌딩을 열심히 해주세요. 여기저기 꼼꼼히 그리고 이제 손잡이를 만들 건데요. 이렇게 네모난 각목에 동그라미를 그려서 대패로 열심히 깎아줍니다. 그러면 네모난 게 이렇게 동그랗게 변하게 되죠. 손잡이 역시 다보를 박아서 튼튼하게 달아줍니다. 이제 수평을 맞출 건데 평평한 곳에 의자를 놓고 핸드폰 수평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평을 잡아줍니다. 저는 마이너스 1도 정도 차이가 났는데 1도 정도 기울여져 산다고 해서 크게 불편함을 못 느낄 것 같기에 그냥 수정 없이 이대로 쓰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접이식 의자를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펼 수도 있고 조금 뻑뻑하긴 하지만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작업물입니다.